나는 한번 진짜 이거는 너무 후회하는 사건 중에 하나인데 이런 적도 있었어요. 유튜브 아프리카 처음 할 때였어. 근데 너무 악질적인 사람들이 있었어. 지금 그래도 채팅창이 많이 착해져 그랬는데 너무 희롱적인 댓글을 쓴다던가 좀 너무 심했어. 예를 들면 막 댓글 갑자기 10개를 달았는데 누가 봐도 같은 계정인 것 같은데 똥꾸녕이 어쩌고 저쩌고 뭐 어떻게 하고 싶다는데 그런 노골적인 표현이 있는 경우도 있었고 그냥 너무 혐오적인 표현을 쓰는 경우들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지금은 이제 그런 거에 좀 태연해졌는데 그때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거는 고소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를 다 캡처해가지고 증거를 모아가지고 그거를 고소하려고 내가 경찰서에 갔어. 이거 어디 경찰서인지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A 경찰서에 갔다고 할게요. 왜냐면 지금 내가 증거가 없으니까, 증거가 있으면 그냥 어디 경찰서인지 딱 까발릴 텐데 지금은 좀 지난 얘기고 증거가 없으니까 내가 어떤 경찰서라고 말은 안 할게. 근데 A 경찰서였어. 근데 되게 큰 경찰서예요. 그래서 가가지고 내가 물어봤어. 이런 악플러를 신고할 수 있는 곳이 어디냐고 그랬더니 뭐 무슨 막 뭐 민원실에 올 게 아니라 뭐 무슨 2층 뭐 사이버 수사대 어디로 가야 된대. 그래서 갔어. 가가지고 내가 막 얘기를 했어. 이런 이런 글들을 내가 캡처를 해왔고 이거 혹시 고소가 되는 거냐. 근데 그때는 뭐 변호사 선임하고 이런 걸 몰랐고 워낙 내가 그런 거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내가 다이렉트로 경찰서에 간 거야. 근데 경찰이 자꾸 내가 뭘 말을 하면 비실비실 쪼개는 거야. 그냥 막 그냥 되게 비릿하게 쪼개. 그래서 기분이 좀 더러웠단 말이지. 그러고 있다가 내가 열심히 설명하는데 약간 그거 알지? 어우 쭈쭈쭈쭈 더 해봐 더 해봐 하면서 계속 내 시간을 뺐더라고. 근데 지도 바빴나 봐. 그러더니 갑자기 하는 말이, 아우 이건 이래서 도와줄 수 없고 저건 저래서 도와줄 수 없고 계속 핑계를 대는 거야. 해줄 수 있는데도 약간 아우 여기는 큰 경찰서라서 바쁘니까 작은 경찰서를 가라는 둥, 우리보다 저기 B 경찰서가 훨씬 더 일처리를 잘한다는 둥 계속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사람을 약간 야루더라고. 그때부터 짜증이 막 올라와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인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고 있었어. 근데 마지막 결정타를 날린 게 뭐였냐면 나한테 기분 나쁘게 비웃으면서 근데 무슨 방송을 하길래 립을 그렇게 빨갛게 야시시하고 빨갛게 바르고 이렇게 방송을 해. 무슨 방송을 하길래? 이러는 거야. 경찰이, 형사가. 너무 화가 난 거야 진짜. 이게 진짜 미친 거 아닌가? 이거야말로 희롱이 아닌가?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거를 내가 당장에 다른 경찰관들도 보고 있었으니까 내가 지금 같았으면 딱 따끔하게 일어서가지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이거 희롱 아니냐고. 이거 내가 민원실에 지금 가가지고 넣을 거라고. 지금 내가 여기 와가지고 뭐 신고하려고 왔지. 지금 내가 형사한테 지금 이렇게 희롱당하러 왔냐고 하면서 내가 지금 당장 민원 넣고 갈 거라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때는 내가 그 생각을 못하고 나도 너무 어리숙하고 그런 경우가 처음이어가지고 그냥 딱 일어나면서 내가 아, 네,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았고요. 여튼 여기서 도움을 주실 수 없다는 걸로 제가 이해를 하고 우선 제가 나갈게요. 그랬더니 갑자기 왜 방송 말해봐. 무슨 방송 하는데 무슨 방송 하는데 막 이러는 거야. 그냥 그걸 처리하고 나왔어. 그리고 나서 그게 너무 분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내가 나중에 이거를 도화랑 얘기할 일이 있어. 이 얘기를 했더니 도화가 아, 그거 당장 진짜 민원을 넣었어야 됐다고 그러고, 나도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거를 그때 당장에 민원을 넣었어야 됐는데 내가 그거를 그렇게 못하고 그냥 아, 너무 기분 나쁘고 말도 섞기 싫고 이러니까 그냥 이렇게 팍 나와버린 게 너무 후회가 되더라고. 그런 사람 민원 넣었으면 징계 먹었을 텐데. 아, 정말. 내가 그걸 보고 느꼈지. 아, 진짜 일 안 하려고 하는구나. 진짜로 오죽하면은 아, 이거는 뭐 무슨 다른 데 가가지고 다른 경찰서가 일처리를 잘한다는 둥, 사이버는 우리 수사대보다 저기 무슨 옆 경찰서가 잘한다는 둥, 막 결국은 자기도 그 업무를 해야 되는데 하기 싫다는 거잖아. 그래서 변호사를 끼고 가는 게 중요한 거고 경찰도 잘 만나야 되는 것 같아. 완전 양아치 같은 경찰도 분명히 있는 것 같더라고.